할렐루야. 네, 오늘 말씀은 희년에 대한 말씀인데요. 희년은 글자 그대로 기쁨의 해, 은혜의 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희년의 기쁨을 누리고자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희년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온 우주의 소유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 첫 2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것에 소유자가 되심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거류민이다, 동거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류민이다라는 뜻은 남의 나라에 잠시 머무는 사람이라고 뜻하고 있죠. 그리고 동거하는 자라는 뜻은 어떤 목사님은 임차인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인생이란 것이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는, 소유하여도 가야 할 때는 빈손으로 떠나야 하는, 그는 나그네의 인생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방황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연약하고 고적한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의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생길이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떠합니까? 오늘 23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운칠기삼이란 말이 있죠. 농사를 짓거나 사업을 하신 분들은 이 뜻을 잘 알 것입니다. 사람의 노력과 실력도 필요하지만은 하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돌아보면 우리의 인생 속에서 내가 지금까지 올라온 것, 내가 지금까지 이룬 것, 이 자리에까지 선 것이 내 노력과 열심, 실력이라고 할 수 있었겠지만은 돌아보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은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희년의 제도를 지키는 과정을 보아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더욱더 기억하게 됩니다. 사실 이 희년을 지키기 위해서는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지킬 수가 없는 법이라는 것이죠. 희년은 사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 무서운 제도입니다. 일곱 번째 안식년, 그러니까 49년째에 그 안식년을 지내고 50년째가 되는 그 희년 때에 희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해를 1년 동안 쉬어야 하죠. 그러니까 49년째에 안식 1년을 쉬고 또 50년째를 1년 더 쉬고 그럼 총 2년을 쉬는 거잖아요. 근데 농사 짓는 게 그 3년째에 1월에 농사 짓는다고 해서 그 1월에 바로 수확을 얻는 게 아니잖아요. 가을, 연말쯤에 수확을 얻습니다. 그러면 총 3년을 쉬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수확을 얻지 못하고 아무것도 없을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빠질 수 있는 무서운 제도죠. 그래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가 3년 동안 아무것도 일하지 않으면 우리는 무엇을 먹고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질문에서 레위기 25장 21절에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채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25장 18절에서는 이렇게 안식년과 희년을 지킨 자에게는, 순종한 자에게는 어떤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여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니라. 우리 안전이, 행복이 내 실력, 내 열심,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은 오늘 말씀은 내 모든 것에 소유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행복과 안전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에 소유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그네와 같은 우리 인생을 돌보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늘 의지하시고 믿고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희년을 주신 두 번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유이죠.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고 난 후 24절부터 34절까지는 토지와 가옥 무르기에 대한 기본 원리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에는 이 고엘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룻기에도 나오죠.
이 보아스가 형제 동족의 그 아내였던 이 보아스, 이 룻을 기업 무르자가 되어서 그녀를 구제해 주잖아요. 이 고엘법이 여기도 적용되어지는데요. 형제가 형편이 어려워져서 땅을 팔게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빚을 많이 지어서 노예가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경우에는 이 기업 무르자, 그러니까 친족이 대신 돈을 지불하고 잃어버린 재산을 되찾게 하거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대신 물을 수 있도록 그런 법을, 의무를 주었죠. 그런데 이러한 친족마저 없을 경우에는 여기서 희년법이 적용되어지는데요. 50년째가 되면은, 희년이 되면은 다시 원래 상태처럼 그 땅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희년에는 땅뿐만 아니었습니다. 채무도 빚도 탕감받을 수 있었고 노예에서도 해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희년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모든 백성들을 이 경제적인 빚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원상태로 회복시키도록 하셨습니다. 어떤 분 그래요. 희년을 우리 휴대폰을 공장 초기화한 상태로 돌려놓는 것이다. 리셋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이러한 율법을 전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든 제사법은 지켰지만은 이 희년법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희년의 제도가 온전히 지키지 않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더 나은, 더 온전한 새로운 희년 제도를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인생의 여러 가지 인생의 질고들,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과 슬픔과 죄의 눌림으로 정욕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이 죄의 값을 대신 갚을 수가 없습니다. 우린 그런 능력도 없습니다. 이러한 인생길에서 하나님이시자 참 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불하여 주셨습니다. 그 십자가 은혜로 우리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이 십자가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원래 상태로 돌아왔죠. 기업 얻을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처음 상태란 무엇입니까? 원래 상태가 무엇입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 이전의 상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그 원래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그 기업을 물을 수 있게, 이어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러한 참된 자유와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참된 자유 기쁨이 온전히 예수 안에 있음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이 참된 자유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35절부터 마지막 38절까지는 구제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 부분에 간단히 말씀드리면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서 형편이 어려워지면 그를 도와주되 이자를 받지 말고 꾸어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양식을 꾸어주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형제를 돕고 섬겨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38절 말씀처럼 내가 받은 그 자유, 현재 누리고 있는 그 축복들, 그 구원의 사랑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를 도와주고 섬겨야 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희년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실 희년법은 이 소유하는 사람들에게는 부담스러운 제도이죠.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위하여 내가 빌려준 빚을 탕감해 주어야 하고 땅을 다시 돌려주어야 합니다. 소유한 노예도 놓아줘야 하는, 내가 손해볼 수 있는 그런 제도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참된 안정과 자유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게 주신 이 참 자유, 구원의 사랑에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주위에 이 자유를 누리지 못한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전히 죄의 종으로, 이 땅의 정욕의 욕심으로 눌림과 매일매일 불안과 공허함에 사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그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해서 우리처럼 이 기업 무를 자가 되고 참된 자유를 얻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 쓰임받는 복된 오늘 하루가 우리 모두가 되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평강, 이 자유, 오직 십자가의 은혜, 대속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이러한 자유를 주신 그 은혜에 우리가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온전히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혹시 이 가운데에 아직도 눌림과 그 죄의 억눌림으로 공허하고 눌림 속에 살아간다면 우리 성령께서 그 영혼을 성령 충만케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어루만져 주셔서 참된 평안과 자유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위에 아버지, 아직도 영혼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고통과 눌림 속에 살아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이 복음을 통하여서 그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포도원교회가 이 사명 감당케 하시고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셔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의 자유함 얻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함을 주시옵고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전에 나올 때에 여러 가지 제목으로 감사함으로 올려드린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드려진 손길들 축복하여 주시고 그 제목마다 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감사거리를 채워주시고 그 가정과 기업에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나온 우리 모든 주의 권속들, 주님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 자녀와 가정과 기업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특별히 내게 부탁한 그 영혼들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여 그 제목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참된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